안녕하세요. 일월 십팔일자 한국경제신문입니다. 네, 오늘은 삼성전자 소식입니다. 삼성전자가 주가 부양책으로 임원이 뛰어야 오만전자 벗어난다 라는 취지하에 모든 임원을 대상으로 성과급의 절반 이상을 자사주로 주고 일 년 뒤 주가가 하락하면 자사주 지급 물량 자체를 줄이는 파격적인 구조를 설계했습니다. 임원은 성과급의 오십에서 백 퍼센트를 일 년 뒤에 주식으로 받는, 받는다. 약정 체결 이후 주가가 떨어지면 하락률만큼 지급 주식 수량이 줄어들도록 했다. 일 년 뒤 주가가 삼십 퍼센트 하락하면 약정한 주식 수량의 칠십 퍼센트만 받는 식이죠. 평가 손실에 주식 수량 감소가 더해지는 만큼 임원들이 손에 쥐는 성과급은 훨씬 더 줄어드는 셈이다. 주가가 약정 체결 당시와 같거나 상승하면 약정 수량대로 받을 수 있다. 직급이 높을수록 의무 보유 기간이 늘어나는 것도 특징입니다. 부사장 이하는 지급일로부터 일 년간, 사장단은 이 년간 주식을 팔 수 없다. 직급이 높을수록 긴 안목으로 책임 경영을 해달라는 의미다. 예.